안녕하세요. 모두 힐링되는 행복한 TV 등산의 맛입니다. 오늘은 가성비갑 함백산에 왔어요. 함백산 정상을 향해 출발해 볼까요? 오늘의 등산 코스는 태백 선수촌 입구를 지나 돌계단 너덜지대를 지나고 함백산 정상에 오른 후 다시 원점으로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오늘의 출발 지점은 태백 선수촌 입구로 1330m로 출발합니다. 정상까지 242m만 올라가면 되고요. 입구에서 출발해 200m 정도 올라온 후 오른쪽으로 접어든 길을 통해 걸어 올라오시면 되세요. 함백산 정상까지 0.9km로 돼 있는데요. 정상으로 오르는 길은 길을 따라 쭉 올라가면 되는데요. 그런데 900m 거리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처음 등산로에 접어들 때는 멀리 정상도 보이고, 아, 이 정도 길이라면 좋겠네. 오케이, 너무 좋았어 하고 생각했는데요. 조금 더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니 급경사의 돌계단 너덜지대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완전 네 발로 올라갈 뻔했다는 전설이 있네요. <laughs> 하늘을 향해 쭉 뻗은 나무와 파란 하늘, 언제 보아도 너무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본격적으로 돌계단 너덜지대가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는 500m 정도 남았다고 하는데요. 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10분 정도 올라왔는데 벌써 1400m가 넘었네요. 함백산은 정선 고한읍과 태백시 영월군 경계로 뻗어있는 해발 1573m의 산으로 태백의 진산이라네요. 한라산, 지리산, 설악산, 덕유산, 계방산에 이어 우리나라에서 6번째로 높은 산이에요.
누가 쉬운 산이라고 했던가요? 서서히 등산로에 경사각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숨쉬기가 가빠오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이고 힘들어라. 돌계단 너덜지대가 계속 이어지네요. 정상을 앞두고 일부 구간에서는 코가 땅에 닿을 만큼 몹시 험한 비탈이 이어지기도 해요. 숨이 헉헉, 아이고. <laughs> 정말 세상에 쉬운 일은 하나도 없구나 새삼 느끼며 오르고 있습니다. 저 멀리 태백 선수촌이 보이네요. 점점 고도가 높아지면서 주변을 훤히 조망할 수 있는 곳에 올라왔어요. 함백산 아래 저 멀리 운탄 고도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조금 더 올라 천천히 바라봅니다. 이제부터는 정상까지는 편안하게 걸어서 올라갈 수 있어요. 100m 정도만 오르면 정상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태백 선수촌 입구에서 출발해서 30여 분 만에 함백산 정상 아래로 도착하였습니다. 저 멀리 정상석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해발 1500m의 정상뷰, 와, 장난이 아니네요. 돌계단을 올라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 발을 딛고 올라서니 와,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요. 소백산에서 이어졌던 칼바람이 함백산에서도 다시 칼바람이 불고 있네요. 동서남북 사방이 온통 하늘이고 산줄기들이네요. 함백산 정상석에서 인증도 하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매서운 칼바람 사이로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땅인지 구분이 가질 않네요. 30분도 안 돼서 이 멋진 정상에 오를 수 있다니 함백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중함백, 금대봉, 은대봉, 대덕산, 매봉산을 지나 케벡스 중계소가 보이네요. 눈꽃은 없어도 태백산, 백두대간의 능선들을 바라보고 있자니 몸도 마음도 상쾌해지고 사방으로 시원하게 보이는 산과 하늘을 보니 답답한 마음도 뻥 뚫리고 시원해졌답니다. 탁 트인 정상에서 보는 백두대간에서 힐링까지 제대로 맛보고 갑니다. 저 멀리 태백산, 천제단, 무쇠봉, 문수봉이 보이네요. 멋진 경치를 뒤로하고 다시 하산을 시작합니다. 원점 회귀 코스라 왔던 길로 다시 내려가시면 되세요. 저 멀리 보이는 운탄고도 다시 한번 조망하면서 시간이 되면 다시 한번 꼭 가봐야 되겠다 생각하며 하산을 합니다. 산을 오를 때는 언제나 힘든데 참 신기하게도 걷고 오르고 그 안에서 기쁨과 행복을 발견하게 돼요. 정상에서 또 바라보는 경치를 보면서 오르면서 힘들었던 것을 다 잊고 다시 또 하산하면서 또 기쁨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걸어본 백두대간의 중심부 함백산 산행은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등에서 땀도 흐르고 등산의 맛도 느끼고 멋진 조망을 즐길 수 있는 등산 코스로 추천합니다. 특히 봄, 여름에는 야생화가 유명하다고 하니 그때 때를 맞춰 다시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30분 만에 정상을 찍고 다시 하산을 해서 1시간여 만에 1573m 정상을 하산하였습니다.
함백산 등산 코스입니다. 태백 선수촌 입구를 지나 돌계단 너덜지대를 지나고 함백산 정상에 오릅니다. 다시 돌계단 너덜지대를 지나 태백 선수촌 입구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태백 선수촌 입구를 지나 10여 분 정도 차로 이동한 후 어평제나 유일사를 지나 태백산으로 연계 산행이 가능합니다. 함백산 등산의 맛은 탄산음료 콜라 맛이네요. 가슴속까지 시원해지는 청량감과 시원함. 같이 드실래요? 함백산에서 모두 힐링되는 행복한 TV 등산의 맛이었습니다. 다음엔 계방산에서 만나요. 또 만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등산의 맛을 응원해주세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뿅!